안녕, 반가워. 여긴 너의 꿈을 들어주는 당드림이야. 두 번째 방문자인 너를 소개해줄래?
안녕, 나는 미디어영상학과 19학번 이지환이라고 해. 초대해줘서 고마워.
오, 혹시 꿈을 들어주는 당드림을 알고 있어?
많이 들어봤지?
알고 있어도 모르는 시청자를 위해 한 번 더 설명해줄게. 너가 방문한 당드림은 당신의 꿈을 들어드림 이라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수면 중의 꿈, 진로와 목표의 꿈, 버킷리스트의 꿈, 총 세 가지의 질문에 대해 이야기하는 곳이야.
그래? 그럼 혹시 그 맛있는 음식 준다는데 지금 어디에 있어?
방금 말한 맛있는 음식을 골라봐야 되겠지? 이 뽑기통에서 내가 하나를 뽑으면 거기에 적힌 가격에 맞게 음식을 주문해 줄 거야. 한번 뽑아봐.
알겠어. 제발, 제발. 이걸로 할게.
혹시 먹고 싶은 음식 있어?
나는 좀 시원한 게 땡기네. 2만 원.
당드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과연 당드림에서 무엇을 준비했을까? 뭐야 이게? 밀면이랑 돈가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또 준비해왔대?
좋아해서 다행이다. 자, 어서 이제 먹어봐.
알겠어, 잘 먹을게.
당드림. 꿈 중에서 기억하는 꿈이 있어?
기억에 남는 꿈이 이제 군대 안에서 내가 이제 갓 시작한 일병이었는데 잘 때 이제 전역하는 꿈을 꿨단 말이야. 그때만큼 진짜 너무 행복했었는데 눈 뜨니까 그냥 내가 이제 일병 짝대기를 달고 있는 거지.
당드림. 좋아하는 사람이 꿈에 나온 적 있어?
좋아하는 사람이 꿈에 나온다. 이제 한때 배우 조진웅 배우를 좋아했었는데 조진웅 배우랑 나랑 같이 이제 어느 영화를 촬영하는 그 꿈을 꿨는데 되게 그냥 좋았어.
현실적인 문제로 꿈을 포기한 적이 있어?
있지. 내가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때 이제 배우라는 꿈을 가지고 연기학원을 다녔었는데 되게 수많은 벽을 느꼈어. 그냥 주변 오디션도 보면서 그래서 그냥 포기해버렸던 것 같아.
그럼 조진웅 배우님을 한번 찾아가 보는 건 어때?
한 번 봤어. 영화 이제 촬영하면서 난 단역으로 했었거든.
오,
그때 한번 얼굴 뵀지. 난 멀리서 봤지 그냥.
인사 한번 드리지.
아, 근데 인사하지 말라 해가지고.
내가 지금 목표로 하는 꿈이 뭐야?
목표로 하는 꿈은 그렇게 크게 잡진 않았고 멀리 잡지도 않았고 그냥 내가 지금 해트트릭 동아리라는 회장을 하고 있는데 그냥 이번 연도만 잘 마무리 짓자, 이게 내 목표야.
내년에는 뭐 할 건데?
이것저것 경험을 쌓으려고 노력하고 있지. 많은 알바도 해보고 많은 것도 담당해보고.
어떤 알바를 해봤어?
진짜 많이 해봤어. 막 노가다 종류는 거의 다 해봤고, 고깃집 알바, 무슨 서빙 알바, 햄버거집 알바, 편의점 빼곤 다 해봤네.
알바랑 공부랑 같이 하기 힘들지 않아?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공부는 안 했어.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laughs>
그치, 알바랑 공부랑 하다 보면 또 힘들지. 힘들어도 뭐 어떻게 견뎌내야 되지 않겠어?
미래에 취업을 한다면 어떤 곳으로 가고 싶어?
나는 그래도 방송국 쪽에 취업하고 싶어.
방송국에서 어떤 직업을 원해?
카메라 담당하면서 편집하고 싶어.
너의 버킷리스트 세 가지만 말해줘.
우선 내 집 사기, 친구들과 배낭여행, 번지점프 이렇게 세 개 한번 해보고 싶어.
오, 번지점프 안 무서워해?
무섭지. 무섭고 뭐 두려운데 그래도 한번 뛰어봐야 나 자신의 한계를 깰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넣어놨어.
당드림.
당드림이요.
우와, 이거 뭐야? 뭐지? 안에 뭐 들어있지? 뭐야, 쿠키잖아.
우리가 너의 당을 채워줄 수제 쿠키를 구워왔어.
고마워, 잘 먹을게. 냄새 좋은데.
협찬받아온 쿠키야.
아, 진짜? 왠지 좀 더 고소하고 예쁘네. 예쁜가? 어, 예쁘네.
당드림. 당도 채웠겠다. 우리 마법의 소라고동님을 한번 불러볼까? 소라고동! 나와!
우와, 마법의 소라고동 발랑 물어봐 발랑.
너가 가장 이루고 싶은 꿈을 말하고 10초를 세고 원하는 페이지를 펼치면 소라고동이 원하는 답변을 해줄 거야. 가장 이루고 싶은 꿈이 뭐야?
유명한 방송사에 취업하고 싶은 거.
그럼 10초를 세고 원하는 페이지를 펼쳐줘.
10, 9, 8, 7, 6, 5, 4, 3, 2, 1.
소라고동이 말씀하셨.
오, 대가를 치를 것이다.
어?
좀 안 좋은 말 아닌가?
<laughs>
<laughs>
방송국은 아니야.
포기해야 될 것 같아. 대가를 치른다는데?
<laughs> 그러니까 방송국은 들어간 만큼 힘들 거야. 그래도 너의 꿈이 이루어지길 응원할게.
고마워.
당드림.
너의 꿈에 대해 이야기해보니 어땠어?
혼자 막 걱정한 것도 많고 고민한 것도 많았는데 이렇게 너네한테 얘기해주니까 한편으로 또 속이 후련하고 또 자신감이 생긴 것 같아서 좋았어.
너가 이루고자 하는 꿈을 이루고 앞으로도 하고자 하는 일들이 모두 잘 되길 바라면서 당드림 삼행시로 끝내보자. 당,
당신에게 행복과 재미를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임하겠습니다.
드, 림!
당드림.
조진웅 배우님께 편지 한번 해볼까?
진웅이 형, 그냥 편하게 반말할게. 형이 나오는 영화들 다 좋아하고 드라마도 너무 좋아해. 형이 연기력이 내가 너무 좋아하나 봐. 형, 내가 영화 감독 될 때까지 건강하고 무탈하게 잘 지냈었으면 좋겠어. 이상 나야. 조진웅 화이팅!